오늘은 검사 출신 정치인 홍준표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채널에 이미 영상이 있지만 대선 후보들을 정리하면서 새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이랑 영상의 퀄리티도 좀 다르고 말이죠. 새로운 이야기들도 추가되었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정치인의 인생 이야기를 할 때면 늘 드리는 말씀이 있죠. 영상에 정치색은 없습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홍준표의 인생을 다루는 이야기일 뿐이죠. 논란이나 문제점들은 홍준표 몰랐던 사실편에서 따로 다룹니다. 그러다 보니 인생 영상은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측면에서 많이 비추어지죠. 그럼 홍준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홍준표는 1953년 홍판표라는 이름으로 경상남도 창녕군에서 태어났습니다. 홍준표의 아버지는 무학, 그러니까 학교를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는 소작농이었고 어머니는 글을 읽고 쓸 수 없는 일명 까막눈이었죠. 불우한 가정에서 나고 자란 홍준표는 국민학교를 5번이나 전학을 다니며 졸업을 합니다. 홍준표의 가족은 항상 월세가 싼 곳, 그리고 일을 찾아 이사를 다녔기 때문이죠. 이사를 많이 다닌 것 때문에 홍준표는 친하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 덕에 옮겨 다니는 것에 익숙해졌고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었다고 하죠. 일화 중 하나로 홍준표가 국민학교 5학년이던 시절 홍준표의 가족들은 하천부지 1500평의 땅콩 농사를 지었습니다. 모래로 이루어진 하천부지는 땅콩 농사에 좋은 땅이었지만 가뭄이 오면 재미를 보기는커녕 완전히 망해버리는 땅이었죠. 때문에 홍준표의 가족들은 가뭄이 들어도 땅콩이 시들지 않게 하려고 매일 물을 저다가 날랐습니다. 가뭄으로부터 땅콩을 지켜냈지만 하늘도 야속하시지 9월 홍수 때문에 땅콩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홍준표의 가족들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버렸고요. 듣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한 힘든 시절이었음에도 홍준표는 이때를 떠올리는 것이 고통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힘겹게 살았던 시절이지만 그 시절의 기억들 하나하나가 모두 자신의 삶을 형성하는 조각들이기 때문이라고 하죠. 국민학교를 졸업한 홍준표는 도시로 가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가족을 졸라 대구의 영남중학교로 진학하게 됩니다. 대구로 올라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는 곳까지 무려 8km를 아버지와 함께 걸어갔는데 장대비가 쏟아지던 날 지게를 지고 그 먼 길을 걷는 아버지를 보며 절대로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집은 대구에 먼저 올라가 방직 공장을 다니던 작은 누나의 단칸방에서 함께 생활하며 해결했습니다. 학교는 장학금을 받으며 다녔죠. 장학금 덕분에 학비는 걱정이 없었으나 지독한 굶주림은 늘 홍준표를 따라다녔습니다. 작은 누나가 꽁보리밥으로 도시락을 싸주는 날은 다행히도 굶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었지만 그마저도 형편이 안 되어서 없는 경우가 많았고 그럴 때면 운동장에 수돗물로 배를 채웠죠. 홍준표의 가족들이 다시 함께 살게 된 건 홍준표의 여동생이 국민학교를 졸업하던 때였습니다. 국민학교를 졸업한 홍준표의 여동생은 바로 언니가 다니는 방직공장에 취직했고 홍준표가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해주었죠. 홍준표는 자신의 작은 누나와 여동생의 희생, 무엇보다 까막눈이신 어머니의 희생을 지금도 감사하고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가족들의 희생을 보며 홍준표는 하루 4시간 정도만 잠을 자며 공부를 했죠. 피나는 노력으로 언제나 1등을 차지하던 홍준표는 경북의 명문고등학교인 경북고등학교로 진학하고 싶었지만 장학금이 나오지 않아 어쩔 수 없이 영남고등학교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홍준표에게는 경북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한 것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검사 생활을 할 때까지 트라우마로 남았었죠.
이때는 어떤 고등학교 출신이냐도 중요했으니까요. 영남고등학교에 진학한 홍준표는 육군사관학교에 가라는 아버지의 말에 따라 육사를 준비했습니다. 홍준표의 아버지가 육군사관학교로 진학하라고 했던 이유는 학비를 대줄 돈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아버지의 말씀대로 또 가족들의 희생에 부응할 수 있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이유로 홍준표는 육군사관학교를 준비했고 합격까지 했습니다. 기왕이면 명장이 되어보자는 다짐으로 신체검사를 기다리던 홍준표는 같은 해 겨울 아버지가 누명을 쓰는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홍준표의 아버지는 훔친 비료를 구매해서 이익을 취하는, 그러니까 장물 취득 누명을 쓰고 도둑놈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부인을 해봐도 비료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유지가 계속해서 홍준표의 아버지가 범인이라며 나무랐고, 홍준표의 아버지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이틀이나 조사를 받아야 했죠. 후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비료는 아버지에게 누명을 씌우던 유지가 훔친 것이었습니다. 가난한 것이 죄일 수는 있어도 언제나 곧고 당당했던 자신의 아버지, 자식들에게는 거짓말도 못하게 하는 아버지가 파출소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당하는 모습을 보며 홍준표는 육군사관학교에 진학하는 것을 접죠. 그리고 가슴속에 다른 꿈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법대에 가서 반드시 검사가 되어야 한다. 검사가 되면 권력을 쥔 사람들이 힘을 이용하여 저지르는 범죄를 처단할 수가 있고 억울한 사람들의 하소연을 들어줄 수가 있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죠. 꿈이 정해진 홍준표는 고려대학교 법과대학을 가기 위해 고등학교에 가서 선생님에게 입학원서를 써달라고 하는데요. 선생님은 그냥 육사를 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며 홍준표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홍준표는 역으로 선생님을 설득해 입학원서를 받아내죠. 원래 이과였던 홍준표는 입학원서를 받고 25일 동안 문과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게 됩니다. 결과는 합격이었죠. 하지만 대학을 합격해도 걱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등록금이었죠. 홍준표의 아버지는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웃집에서 일을 하고 그 대가로 7만 원을 받아 홍준표에게 건넵니다. 당시 고려대학교 법과대학의 등록금이 5만 6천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홍준표는 등록금과 하숙비로 쓸 돈만 챙겨서 서울로 올라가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과외를 하죠. 홍준표가 서울에서 공부를 하던 시기 홍준표의 가족들은 울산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홍준표의 가족이 합천에서 울산으로 가게 된 이유는 홍준표의 가족들이 거주하던 집이 다 타버렸기 때문이었죠. 고향집이 모두 타버렸다는 소식을 들은 홍준표가 급히 합천으로 내려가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뒷집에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남성과 남성의 아버지가 싸우다가 화가 나서 자신의 집에 불을 질렀는데 그 불이 그만 홍준표의 집까지 번진 것이었습니다. 방화범은 이미 잡혀가서 배상금을 요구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살 집이 없어진 홍준표의 가족들은 이사를 가야 했는데 당시 울산에는 공업지대가 들어서면서 사람들이 몰리던 때였습니다. 일자리도 많이 있었고요. 홍준표의 가족들은 집안의 재산을 모두 팔아 울산의 달새방 하나를 얻어 살게 되죠. 홍준표의 아버지는 울산 현대조선소에서 야간 경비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당시 현대조선소에는 담이 없었는데 급하게 배를 건조하다 보니 바닷가에 철조망 하나 쳐놓고 배를 막 짓기 시작하던 때였죠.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니 공장이나 공사장 근처에 철근을 훔쳐다가 파는 사람도 많아 야간 경비원이 필요했는데 여건이 안 좋다 보니 아무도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배운 게 없는 홍준표의 아버지는 울산에 가서도 딱히 할 일이 없었고 모두가 꺼려하는 야간 경비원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영하 18도에서 20도 칼바람이 부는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싸구려 플라스틱 의자 하나와 횃불 하나에 의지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홍준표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회사에서는 추위를 버티라고 공업용 소주를 주었죠. 홍준표의 아버지는 일당 800원을 받기 위해 매일 밤 깡소주와 함께 추위와 싸워야 했습니다. 홍준표는 아버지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세상이 왜 이리 불공평한지 세상이 한번 뒤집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다짐하게 되는데요. 이 불공평한 세상을 내가 한번 바꿔보겠다고 말이죠. 홍준표의 아버지는 고된 일과 매일 마시는 소주 탓인지 몸이 많이 상해 10개월 만에 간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홍준표는 사법시험에 전념합니다. 하지만 사법시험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병역을 미루고 졸업도 미뤄가면서 간신히 사법시험 1차에는 붙었지만 2차에서는 늘 아쉽게 낙방했습니다. 그러던 중 홍준표에게도 사랑이 찾아오죠. 힘겹게 고시생활을 이어가던 홍준표는 어느 날 한 여인에게 푹 빠지게 됩니다. 바로 고려대학교 앞에서 은행원으로 일하던 여인 이순삼에게 말이죠. 당시 여자를 상대해본 적이 별로 없는 홍준표는 4개월이나 이순삼이 일하는 은행을 들락거렸습니다. 이순삼과 처음으로 데이트를 한 건 은행에 다니는 고려대학교 선배의 도움 덕분이었죠. 첫 데이트가 끝나고 홍준표는 이순삼에게 내가 마음에 들면 수요일까지 도서관 4층으로 오라고 합니다. 낭만 있네요. 이순삼은 홍준표의 말대로 도서관에 찾아갔고 홍준표는 그런 이순삼에게 형편이 되는 대로 함께 살자고 프로포즈를 합니다. 만남을 시작하고 홍준표는 이순삼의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는데요. 홍준표의 장인은 홍준표를 보자마자 저런 놈이 고시에 붙으면 자신의 손에 장을 지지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반면에 홍준표의 장모는 사람이 착해 보이니까 잘 만나보라고 했죠. 장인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은 홍준표는 단단히 화가 나 장인에게 야박하게 대하기도 했지만 정작 장인이 병에 걸려 누워있을 때는 직접 병수발을 들고 임종까지 지켰습니다. 임종 직전 장인은 내가 전에는 잘못했다고 사람을 잘못 봤다고 하자 홍준표는 그걸 이제 아셨느냐고 편히 가시라고 덤덤하게 말했죠. 홍준표는 이순삼과 함께 살게 된 이후에도 계속 사법시험에 떨어졌고 병역을 더는 미룰 수 없어 방위로 복무하게 됩니다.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후 다시 사법시험에 도전했고 마침내 합격하며 고시생활을 끝내게 되었죠. 사법시험에 합격한 홍준표는 사법연수원에서 연수과정을 마친 후에 홍판표라는 이름을 버리고 홍준표라는 이름으로 청주지검에서 일을 시작합니다. 검사가 된 홍준표는 자기 자신이 말하길 항상 겉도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아웃사이더란 말이죠. 권력형 비리에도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드는 모습 때문에 검찰 내에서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하지만 젊은 법조인들과 사시생들에게는 당시 홍준표는 영웅에 가까운 인물이었습니다. 임관 초기 홍준표는 다른 검사들처럼 자잘한 사건들, 그러니까 공무원 비리나 가짜 녹즙기 사건 등을 처리하며 실적을 올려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1987년 대구지방검찰청 울산지청으로 가게 된 홍준표는 진주시 남강에서 벌어진 골재 채취 사건을 조사하던 중 전두환의 누나 정멸렬이 사건에 연루된 사실을 알게 되죠. 홍준표는 사건의 전말을 알고 바로 정멸렬을 소환하려 하지만 외압으로 수사를 중간에 포기합니다. 이때 홍준표는 권력에 맞서는 일이 얼마나 힘든 건지 알게 되었죠. 하지만 진주시 남강 골재 채취 사건은 홍준표를 좌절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강단을 키워줬습니다. 1988년 노태우 정권이 들어서던 시절 홍준표는 서울지검 남부지청의 특수부 검사로 임명되는데요.
이 시기 전두환 사돈이 투자한 회사가 부도가 났었죠. 홍준표는 여기에 얽힌 권력 비리를 파헤쳐 서정희 정보분 실장이 부도난 회사를 처리해주고 대금의 일부를 횡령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1989년엔 전두환 측근의 뇌물 사건까지 적발해 구속 기소하고 노량진 수산시장 사건까지 건드리죠. 당시 노태우 정권은 전두환의 힘으로 상당히 재미를 봤었고 노량진 수산시장 사건은 자칫 잘못 건드리면 노태우 정권까지 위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청와대와 검찰은 홍준표에게 이번 사건을 덮으라고 합니다. 물론 홍준표는 무시하고 수사를 강행해버리죠. 이렇게 보니 홍준표와 전두환의 악연은 참 깊은 것 같네요. 이후 홍준표는 권력에 달려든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됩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사건을 통해서 검찰의 수뇌부는 홍준표에게 통제가 안 되는 검사라는 낙인을 찍고 형사부로 좌천시키죠. 1991년엔 아예 서울지검에서 광주지검으로 발령받게 됩니다. 하지만 홍준표는 멈추지 않죠. 당시 광주는 조폭 문제, 특히 PJ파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요. 광주지검으로 발령받은 해인 1991년 5월 홍준표는 광주 조폭이 경찰관을 폭행하는 사건을 처리하고 같은 해 여름에는 조폭과 연루된 건설업체와 연고지역업체 사이의 뇌물수령 및 유착관계를 모두 밝혀냅니다. 홍준표는 계속 광주의 폭력 조직을 들쑤시고 다닌 것 때문에 협박을 받았지만 오히려 더 강하게 PJ파를 조이죠. 1991년 막바지에는 PJ파와 일본 야쿠자 사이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아채고 현장을 덮쳐 조직원 32명을 구속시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PJ파 집단 자체를 와해시켜버리죠. 광주지검에서 홍준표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홍준표를 다시 서울지검으로 복귀시키기에 충분했고 좌천된 지 1년 만에 홍준표는 서울지검 강력부로 화려하게 복귀합니다. 서울지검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홍준표의 조폭 혼내기는 멈추지 않는데요. 복귀한 해인 1992년 홍준표는 파키스탄인으로 구성된 폭력 조직 일명 주비파 조직원들을 체포합니다. 주비파는 대한민국에서 상당히 악질스러운 행보를 보여주던 폭력 조직이었고 홍준표는 이들에게 대한민국 법정 최고형을 선고했죠. 같은 해 10월에는 7억 원 상당의 보험금을 받으려고 자신들이 운영하던 나이트에 불을 지른 목포파 조직원을 구속시킵니다. 미친듯이 조폭들을 잡아낸 홍준표는 1993년 서울지검 강력부의 주임검사까지 올라가죠. 홍준표가 검사 시절 처리했던 수많은 사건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건 아무래도 슬롯머신 사건일 텐데요. 1993년 홍준표는 슬롯머신 업체를 장악하고 권력과 유착했던 장덕진을 구속하고 장덕진에게 뇌물을 받아먹었던 엄삼탁, 천기호 등의 인사들을 모두 구속 기소합니다. 슬롯머신 사건의 절정은 제6공화국의 황태자로 군림하던 국회의원 박철언을 구속 기소한 것이었죠. 5억의 뇌물을 챙긴 박철언을 집요하게 파고든 홍준표는 결국 박철언의 국회의원 배지를 떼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화려하게 슬롯머신 사건을 마무리한 홍준표는 금세 세간에 알려지게 되죠. 특히 SBS에서 방영되던 모래시계 자문과 스토리텔링을 홍준표가 맡았던 것이 화제가 되면서 홍준표는 순식간에 스타덤에 오릅니다. 하지만 법무부 특수법령과 안기부 파견 등 계속되는 보복성 좌천에 홍준표는 1995년 사직서를 내고 검찰을 나오게 됩니다. 검사 생활을 마무리한 홍준표는 변호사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려 했으나 정계 인사들의 러브콜이 쏟아졌고 홍준표는 그중에서 김영삼의 권유를 받아 신한국당 소속으로 정치계에 입성하죠. 정치를 시작한 1996년 홍준표는 15회 총선 송파갑 선거구에서 조순환 의원으로부터 압승을 거두고 국회로 향합니다. 국회 입성에서는 노동할 수 있는 최저 연령을 만 15세로 조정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는 등 존재감을 드러내며 초짜이지만 노련한 정치인의 모습을 보여주죠. 정치인으로서 꽤 순탄한 시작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이후 1999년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에서 스스로 내려옵니다. 이대로 피선거권을 다시 얻지 못하고 끝나는 건 아닌가 싶었지만 2000년에는 한나라당의 출범과 함께 이회창 총재는 김대중과의 영수회담에서 선거법을 위반한 이명박과 홍준표 등의 사면을 합의하면서 홍준표는 다시 정계로 돌아오게 되죠. 2001년 김영구 의원의 사퇴로 12호 재선거가 열리고 홍준표는 동대문 을구선거구에서 당선되어 국회로 다시 입성합니다. 국회로 돌아온 홍준표는 바로 김대중의 아들 김홍걸의 비정상적인 미국은행 입출금 내역을 폭로합니다. 검찰은 바로 수사에 들어갔고 김홍걸이 최규선에게 3억 원 상당의 뇌물을 받은 사실이 드러나며 홍준표의 손에서 최규선 게이트가 터지게 되죠. 홍준표는 2001년부터 동대문구의 골칫거리 일명 청량리 588을 갈아엎고 2004년 이명박이 서울시장으로 있을 당시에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전농동과 답십리동 일대의 뉴타운 재개발 유치를 얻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이후에도 동대문구의 재개발에서 홍준표는 많은 성과를 냈죠. 자신을 뽑아준 동대문구에 확실한 보상을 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홍준표가 자기 선거구에서 출마해 주었으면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시간은 흘러 대망의 17대 총선, 한나라당은 노무현 정부의 탄핵 소추로 대중들의 큰 반발을 사고 서울 지역 후보들은 대부분 패배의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안 좋은 여건 속에서 홍준표는 보수 인사 중에서 몇 안 되는 서울 다선 의원 자리를 차지하죠. 같은 당의 다른 후보들이 줄줄이 나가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승리한 홍준표는 순식간에 보수정당의 굵직한 인사로 자리잡게 됩니다. 2005년엔 소위 말하는 원정 출산, 고의적으로 다른 지역에서 출산하는 이들의 병역 기피를 막으려고 국적법을 뜯어고칩니다. 일명 홍준표 법이라고 불린 이 법안은 당시 스티븐이와 같이 병역 기피와 같은 논란이 많았을 때라 많은 지지를 받았죠. 2006년엔 서울시장 예비경선에 잠깐 발을 들였다가 오세훈 시장에게 패배하고 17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합니다. 2007년에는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출마한 홍준표는 반값 아파트 등의 정책을 세우며 경선 활동을 했지만 4위에 그치고 말았죠. 경선에서 패배한 홍준표는 이명박을 서포트하며 일명 친이계 인사가 됩니다. 이명박은 대통령이 되었고 2008년 이명박 정부의 시작과 함께 열린 제18대 총선에서 당의 후원을 등에 업고 민병두를 꺾으며 당선됨과 동시에 한나라당 원내대표 자리까지 차지하죠. 이때는 보통 경제와 관련된 법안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애초에 이명박이 내건 타이틀이 경제 대통령이었으니까요. 여담으로 같은 해 홍준표는 대한태권도협회의 회장으로 임명되는데 홍준표는 역대 국회의원으로 임명된 태권도협회 회장 중에는 최초로 태권도 유단자 출신이었습니다. 그럼 이전까지 태권도협회 회장들이 태권도에 대해서 잘 몰랐다는 이야기인데 네, 2010년에는 한나라당 대표를 거치고 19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낙선된 뒤로는 잠시 변호사 생활을 합니다. 변호사 생활을 하던 중 2012년 김두관이 대선 후보로 출마하면서 경상남도 지사 자리가 비었고 홍준표는 새누리당 후보로 보궐선거에 출마하죠. 여기서부터 다시 홍준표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홍준표는 경남도지사로서 활동하며 늘 최하위를 기록하던 경남의 청렴도를 1위로 올려놓고 1조 3천억 원의 부채를 거의 다 상환합니다. 기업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인 대한상공회의소는 경남을 2년 연속으로 기업을 운영하기 가장 좋은 지방자치단체로 선정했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항공, 나노, 해양플랜트, 항노화 산업 등 미래동력 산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경상남도에서 멋진 활약을 마친 홍준표는 19대 대선 후보 경선에서 이기며 자유한국당 후보로 대선에 출마하게 되죠. 근데 사실 19대 대선은 정말 대통령이 되려고 나간 선거가 아닙니다. 19대 대선은 박근혜 정부의 탄핵 정국 때문에 시작된 선거였기 때문에 보수 쪽 사람이 뽑힐 가능성은 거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유세활동과 토론회 등을 통해서 기대 이상의 지지율을 확보합니다. 결과는 바뀌지 않았지만 홍준표는 한 자리의 수의 지지율을 2위까지 올려놓는 쾌거를 거두죠. 대선에서 패배한 이후 홍준표는 자유한국당의 대표가 됩니다. 홍준표는 다 무너져가는 어쩌면 폐허가 되어버린 당의 대표가 되었을 때 심정은 지금도 생생할 정도로 막막했다고 하죠. 홍준표를 대표로 데려오긴 했지만 지지율과 여론은 이미 바닥을 뚫고 들어가는 중이었고 2018년 동시지방선거에서 참패를 겪은 후 홍준표는 대표직에서 내려옵니다. 대표직에서 내려온 홍준표는 법률사무소를 다시 개업하고 휴식기간을 가집니다. 이때 유튜브 TV 홍카콜라를 만들기도 했죠. 그렇게 2년 정도 정계를 떠나있던 홍준표는 21대 총선에 무소속으로 출마해 대구 수성구에서 이인선과 엄청난 접전을 벌이고 힘겹게 승리하며 국회로 돌아옵니다. 국회의원이 된 홍준표는 국민의힘당으로 복귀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고 2021년 6월 홍준표는 국민의힘당으로 돌아오죠. 이제 홍준표는 대선 주자로 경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에게 다소 밀리던 지지율은 어느새 홍준표에게도 충분히 가능성이 보일 만큼 올라갔죠. 저번 대선과는 다르게 보수 쪽이 불리한 대선도 아니고요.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고도 보여지네요. 개인적으로 저번 대선 토론이 정말 재밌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무학의 아버지와 까막눈인 어머니를 둔 아들에서 대선 후보로 올라선 홍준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